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함께 예배해서 참 좋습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 붙들림 받는 교회로, 정말 본이 되는 교회로 앞으로도 계속 서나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오늘 말씀은 우리 지난주에 이어서 연장선이 되는 말씀입니다. 지난주의 제목 역시 어제, 오늘, 그리고 내일이라고 하는 제목이었고, 오늘은 그거 두 번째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다윗이 지난주 주일에 누구를 이기게 되었습니까? 골리앗을 이겼습니다. 골리앗은 다윗이 돌팔매를 던져서 그냥 돌을 던져서 딱 맞아서 죽게 된 그런 뭐 약간은 좀 둔하고 키가 엄청 컸기 때문에 조금 뭔가 느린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에 전쟁에 졌다라고 볼 수 없을 만큼 이 골리앗은 잘 훈련된 장수였고, 그리고 수 무거운 그 무게를 견딜 만한 훈련도 되었던 장군이 장수가 바로 골리앗이었습니다. 이 골리앗을 다윗이 하나님 앞에 이전까지도 건져 주셨고 지금도 지켜주셨고 앞으로도 지켜주실 것이다, 건져주실 것이다 라고 하며 선포하며 사울왕에게 고백을 하고 그 전쟁에 나가서 실제로 이기게 됩니다. 즉 이 모든 것 가운데 사자를 이기고 곰들을 이기, 곰도 물리쳤던 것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셨기 때문이다 라고 고백을 하게 됩니다. 자, 다윗은 승리를 하게 됐죠. 보통 우리가 승리를 하면 좋은 기억이기 때문에 우리 기억 속에 남습니다. 이거를 무슨 표현이라고 얘기하냐면 winning memory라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승리 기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동일한 상황이나 아니면 비슷한 상황이 오면 아, 내가 이긴 기억, 내가 승리했던 이 기억을 끄집어내죠. 그래서 사람들이 경험을 얘기하고 추억을 이야기하는 것은 내가 이전에 이것이 참 잘했어, 내가 이것이 참 좋았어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winning 기억이 떠오르기 때문에 그것을 경험으로 이야기하고 상황으로 이야기하고 설명을 해주는 게 바로 승리 기억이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여러 가지 조건과 아니면 상황들이 일어났을 때, 조건들이 일어났을 때 내가 옛날과 비슷한 일이면 어떻게 합니까? 아, 옛날에는 그랬어 라고 하면서 이렇게 하면 잘 될 거야 라고 권면하고 위로하게 되죠. 그리고 성도들과도 대화할 때, 아, 그런 어려움 나도 겪어봤는데 참 그러면 잘 될 것 같아요, 이러면 잘 될 것 같아요 라고 하며 자신의 승리 기억을 끄집어내어서 성도들을 위로하고 또 설명하게 됩니다. 그런데 어떤 상황에는 그 승리 기억이 맞을 수는 있지만 어떤 또 다른 상황에는 그 승리 기억이 맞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맞을 수 없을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보면 다윗은 엄청난 승리를 거둔 이유입니다. 이건 뭐 사람들이 다 기뻐하고 모든 사람들이 사울은 천천이지만 다윗은 만만입니다 라고 고백할 정도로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윗이 대단하고 위대해 보였습니다. 그만큼 승리, 정말 대단한 승리를 하게 되었죠.
승리 기억이 이 다윗 가운데 있게 되었습니다. 아, 저런 골리앗, 저런 대단한 장수가 있어도 이제 두렵습니까? 두렵지 않습니까? 두려울 리가 없습니다. 아무도 이 다윗한테 대적이 될 수 있는 상대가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의 문제는 이 엄청난 승리를 하고 나서 다윗의 주가가 막 하늘 높이 올라가고 막 사람들이 모두 다 다윗 다윗 외치고 있는 그 상황 가운데 다윗이 곤경에 빠진 이후의 사건들입니다. 이 놀라운 지지와 사람들이 막 너무너무 좋아하고 다윗 다윗 하고 있는 이 상황 가운데 얼마 되지 않아서 다윗에게 사울의 질투라고 하는 큰 어려움이 오게 되었습니다. 사울은 다윗을 일개의 종, 종, 장수로 여기지 않고 사울은 다윗을 무엇으로 여겼냐면 라이벌 아니면 자신의 왕위 자리를 빼앗을 만한 그런 사람으로 여겼던 것이죠. 즉 상대방이 자신을 적으로 여긴다면 나도 어떻게 여겨야 될까요? 적으로 여겨야겠죠. 얼마 전까지만 해도 분명히 다윗은 골리앗을 이겼던 엄청난 전쟁의 승리를 가져왔던 사람입니다. 정말 그 표현대로라면 곰이 오고 사자가 와도 그는 두려울 사람이 아니었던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죠. 아무리 왕의, 왕의 자리에 있는 사울이지만 사울이 자신을 죽이려고 한다고 해도 두려울까요? 두렵지 않을까요? 두렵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라이벌이 하필이면 기름 부은 자였다라는 것이죠. 그냥 단순한 왕이고 또, 또 단순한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그런 존재였다면 다윗은 그런 마음을 안 가졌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 사울은 하나님 앞에 기름 부음 받았다라고 하는 그 조건이 하나 더 붙였다는 것이죠. 근데 그 사울이 자신을 죽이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죽이려고 마음만 먹은 게 아니라 진짜 창을 던지면서 다윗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아무리 인기가 많습니다. 아무리 뭐 능력도 많습니다. 힘도 세고 또 싸움도 잘하는 다윗이지만 이 권력이라고 하는 이 사울 앞에 어떻게 될까요? 도망 다닐 수밖에 없는 그런 전락, 그런 신세로 전락하게 되었습니다. 사울이 가족들이 막 말립니다. 사울의 가족들이 다윗을 죽이면 안 됩니다. 그리고 다윗을 보호해 주려고 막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정말로 다윗을 계속해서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상황이 벌어졌을 때 다윗의 마음으로 우리가 이해한다면 억울할까요? 억울하지 않을까요? 굉장히 억울한 일이죠. 왜냐하면 자기가 실수한 것도 아닙니다. 자, 요 부분은 제가 금요기도 때 한번 얘기를 나눴던 것 같은데요. 이 자기가 실수했다면 그래도 내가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아, 내가 뭐 욕심을 부렸구나. 아, 내가 잘못했구나. 아, 내가 뭔가 실수를 해서 이런 일이 벌어졌구나 라고 느껴진다면, 아, 그래, 내가 조심해야지. 그리고 다, 뭐 사울왕에게 용서를 구해야지. 이럴 수 있는데 다윗은 이 장면에서 어느 한 구절 잘못한 구절이 없었다는 것이죠.
그럼 나 자신이 잘못한 것도 없는데 지금 사울왕이 질투라고 하는 그것 때문에, 아니 뭐 다른 것도 아니에요. 이 질투하는 그 단어 하나 때문에 자신을 죽이려고 하고 있는 이 상황을 감사할 수 있을까요? 그러기는 너무 어렵다라는 것이죠. 결국 다른 나라로 도망다니며 자신의 생명을 부지하기 위해서, 유지하기 위해서 도망다니고 이것저것 도망다니게 됩니다. 그런데 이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도망다니는데 어느 나라, 어느 민족까지 도망가게 되냐면 자신 이스라엘 민족의 원수의 나라들까지 숨어서 지내게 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 그 주변의 나라들이 수두룩한데 그 수많은 나라들, 그 적으로 상대하고 있는 나라들 가서 살고 자신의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도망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본문을 보시면 사울을 피하다가 도망다니면서 결정적으로 쓴 이 편지가 바로 시편 삼십사 편인데요. 우리 시편 삼십사 편 일 절 말씀 한번 우리 화면을 보시고 함께 읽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다윗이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자, 이 시편의 표제의 제목은 다윗이 누구를 누구 앞에서요? 아비멜렉이라고 하는 왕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서 지은 죄입니다. 왜 이 다윗이 미친 채 했냐면 아비멜렉이 또 신하들이 다윗을 보면 어떻게 될까요? 환영하고 막 손을 벌려서 어서 오라고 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다윗을 보면 죽이려고 했어요. 사람들이 저 다윗을 가만두면 안 된다고 막 신하들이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꾀를 하나 쓰는데 제정신으로 저 아비멜렉 앞에 가면 여기서 내가 죽겠구나라고 하는 위기감이 왔어요. 그래서 꾀를 하나 쓰는데 미친 척을 했다라는 것이죠. 우리 성도님들, 미친 척을 한다는 게 어느 정도 하면 미친 척을 할까요? 그냥 막 꼴꼴아지고 막 이렇게 막 뒤집어지면 미친 척일까요? 어떻게 하면 미친 척일까요? 눈도 아마 뒤집어졌을 것이고 이 침도 막 질질 흘릴 것이고 막 뭐 목도 막 꺾인 채로 막 미친 척하고 말도 뭐 이상한 이야기들을 계속 했었을 것입니다. 그러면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 골리앗을 이겼던 어마어마한 신, 칭찬을 받고 위대해졌던 이 다윗이 이 미친 척 한다라고 하는 이 상황 가운데 그 마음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굉장히 비참해졌겠죠. 아, 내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사울왕의 사위로서 또 내가 골리앗을 무찔렀던 그 장수로서 이름을 날렸던 그 다윗, 그 다윗인데 지금 미친 척하면서 자기네, 자기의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러고 있었다는 현실을 볼 때 얼마나 괴로웠을까요?
게다가 이것을 믿음의 눈으로 본다면, 아니 분명히 골리앗을 물리쳐 주셨던 그 하나님이 지금도 어떻게 해주셔야 될까요? 당연히 지켜주시고 이 미친 척하지 않도록, 아니 이런 창피한 상황이 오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이 다윗을 지켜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본다 해도, 아니 하나님 왜 다윗을 이렇게 곤경에 빠뜨리십니까? 아니 그냥 곤경에 빠뜨리는 것뿐만 아니라 왜 이렇게 비참하게 만드십니까? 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다윗의 지금 현실은 미친 척해서 침을 질질 흘리고 옷을 벗어 던지는 시늉을 하면서 자기 목숨을 건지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 직후에, 이런 미친 척을 한 직후에 지은 시가 바로 시편 삼십사 편입니다. 정말 다윗의 죄가 있다면 어떤 죄가 있을까요? 다윗이 이런 고난을 받는다고 했을 때, 이 어려움을 받는다고 했을 때 죄가 있다면 무슨 죄가 있을까요? 저는 다윗의 죄는 그저 하나님을 믿는 죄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아니 다윗이 얼마나 큰 죄를 지고 얼마나 큰 실수를 했습니까? 그가 지금 하고 있는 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앞에 자신의 믿음을 걸고 골리앗과 싸운 죄밖에 없던 것이죠. 이게 죄라면 죄지 다윗의 죄가 뭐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얼마나 억울하고 속상하고 괴롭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현실은 침을 흘리며 자기 목숨을 구걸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절망적이고 얼마나 비참하고 얼마나 자존심 상하고 얼마나 비관적인 상황입니까? 이 비관적인 상황 가운데 시편을 쓴 게 바로 시편 삼십사 편입니다. 그런데 일 절부터 삼 절을 보면 이 미친 척하고 있는 다윗으로서 도무지 이해되지 않는 일 절부터 삼 절의 내용이 나옵니다. 우리 일 절부터 삼 절의 말씀을 우리 한꺼번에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 아, 요거는 표제고 쫓겨나서 지은 죄 이후부터 읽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들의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의 이름을 높이세. 지금 이 내용을 보면 다윗이 불만이나 어렵다라고 고백하는 구절이 느껴지십니까? 조금 더 느껴지지 않습니다. 아니 분명히 지금 미친 척을 하고 있는 이 괴로움, 아니 침을, 죄송합니다. 이 침을 흘릴 수는 있는데 미친 척이라고 하는 단어를 제가 이해할 수 없어서 이 침을 흘린다라고 하는 단어밖에 없어서 이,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이 광견병에 걸린 개들을 보면 어떻게 해요? 침을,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제가 이 침을 흘린다는 건데 혹시 이 침을 흘리는 것 때문에 기분 나빠하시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 이건 배려해서 하는 얘기인데 웃으라고 얘기는 드린 건 아닙니다. 그런데 어쨌든 이 거품을 물었다라는 뜻 있잖아요. 미친 척 했다라는 거죠. 그런 상황 가운데, 아니 방금 전에만 해도 그런 상황이었는데 방금 전만 해도 쫓겨나서 그런 신세했는데 지금 이 일 절부터 삼 절을 보면 한 구절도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아니 왜 하나님 나에게 이런 일을 나에게 부어주셨습니까? 아니 왜 하나님 이렇게 나를 어렵게 만드십니까? 아니 골리앗을 물리쳤던 이 난데 왜 나를 이렇게 만드셨습니까? 라고 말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 성도님들 과거로 돌아보시면 얼마나 세상 잘 살아오셨습니까? 성도님들과 대화하다 보면 정말 인생들을 멋지게 살아오셨어요. 정말 대단하게 살아오셨어요. 근데 인생에 어려움 오면 그렇게 하나님 앞에 얘기할 수 있잖아요. 하나님, 내가 그렇게 잘 믿고 잘 기도하고 왔는데 왜 나한테 이런 어려움을 지금 허락하셨습니까? 왜 나에게 이런 괴로움을 허락하여 주셨습니까? 라고 물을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다윗은 조금도 그 구절에 아무리 찾아봐도 괴롭다라고 하는 구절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지금 이 항상이라고 하는 단어는 어제와 지금과 내일도 동일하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내 입술로도 앞으로도 하나님을 찬양하겠다라는 것이죠. 미친 척하고 있는 이 상황 가운데라는 것이죠. 그리고 다윗이 삼십사 편의 과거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전의 하나님, 골리앗을 물리쳐 주신 그 하나님을 찬양하죠. 당연합니다. 우리 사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이건 과거형이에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인도하셔서 건져주셨어요. 이 건져주셨다는 건 언제, 언제 이야기 나온 것입니까? 골리앗을 물리쳤을 때 나온 장면이에요. 그때 하나님 그 어려운 장수를 물리쳐주시고 건져주시고 또한 그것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을 건져주신 이 다윗의 역사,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 간구하며 하나님 응답하셨어요. 그런데 지금은 미친 척하고 있는 상황이죠. 과거에 하나님 그렇습니다. 그럼 지금은 어떨까요? 지금 있는 상황을 보겠습니다. 우리 삼십사 편 칠 절 말씀인데요. 칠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 도다. 지금 보니까 내가 지금 미친 척하고 있는 이 상황 가운데도 여호와의 천사가 주님을 찬양하는, 즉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 나를 진치고 그들을 건져주셨다. 지금 이 상황 가운데 건져주고 계신다라고 하는 현재 진행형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다윗은 아무리 승리했던 좋은 기억이 있어도 그 동일한 사건 가운데 동일한 적용을 해본다면 사울왕을 물리칠 수도 있어요. 아니 아비멜렉을 물리칠 수도 있어요. 근데 그 방법을 쓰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즉 승리라고 하는 이 기억, 이 winning memory라고 하는 이 승리 기억은 각 상황마다 하나님 인도하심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런데 승리 기억만 매어서 내 생각을 거기에 꽂혀 있으면 사람은 그것만 바라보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한다면 이 상황, 이 상황, 이 상황, 어제 상황, 오늘 상황, 내일 상황이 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다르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역사하심이 다르지만 누구를 신뢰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지금 내가 어려운 가운데 나에게 돌을 던지는 상황이 있지만 그래서 나를 죽이려고 하는 이 사람들이 내 주변에 다 있지만 여호와의 천사가 나를 지켜주고 계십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내가 지금 침을 흘리고 미친 척을 하고 있는 이것도 다 감사한 것입니다라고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런 고백을 한 다윗의 고백이 하나님 앞에 계속되어집니다. 우리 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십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가운데 부족함이 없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부족함이 없게 되겠다, 없으리로다 라고 하는 것은 미래형이죠. 어렵지 않습니다. 이게 미래형이에요. 그런데 조건이 있습니다. 다윗이 이렇게 부족함이 없게 될 조건이 있는데 어떤 조건입니까? 여호와를 찾는 자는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런데 그 중간에 또 중요한 표현이 있어요. 모든 좋은 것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좋은 것이라고 생각되는 모든 것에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면 부족함이 없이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지금 다윗은 궁핍하여 주린 상황이에요. 먹을 것도 제대로 먹지 못하고 정말로 목숨을 구걸하고 있는 절체의 절명의 시간입니다. 어렵고 절대로 절망적인 상황이 지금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다윗이 확신하죠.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즉 미래형으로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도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는데 이 의지하는 고백을 변치 않겠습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주리고 절망적인 현실이지만 여호와를 내가 지금 찾으면 결국 하나님께서 미래 가운데 역사해 주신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다윗이 왕위에 올라와서 성공을 한 다음 고백한 말씀이 아닙니다. 지금 상황은 내가 성공하고 뭔가 잘 돼서 그래 이렇게 잘 된 것은 하나님 인도해 주셨기 때문이다라고 그냥 과거를 돌아봐서 고백한 것이 아니라 지금 내가 비참한 상황이지만 앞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것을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내일을 기대하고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 성도님 가운데 현실적으로 암담하고 지금 현실은 정말 어려운 이 다윗과 같은 어려운 상황일지라도 희망이라고 티끌도 없는 이 시점에 다윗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경외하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가운데 지금 이 순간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이 고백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미래가 하나님 앞에 부족함이 없는 귀한 미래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 세상 사람, 믿음이 없는 사람이 이해가 되지 않죠. 아니 지금 뭐가 웃을 일이 있고 뭐가 좋을 일이 우리 교회 가운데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참된 예배하고 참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경외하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부족함이 없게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이게 바로 교회가 다른 이유, 그 믿음이 다른 이유, 성도가 다른 이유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고난은, 나에게 주어진 이 어려움은, 나에게 겪고 있는 이 아픔은 나를 하나님께서 해하려 하시거나 나에게 고통을 주시려고 허락하신 것이 아니라 이 고난을 통해 나를 성장시켜 주시고, 이 어려움을 통하여 나를 성숙시켜 주시고, 이 아픔을 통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릇으로 나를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아픈 생각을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죽음이라는 것을 묵상해 볼 때, 죽음, 그렇죠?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묵상해 볼 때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을 놔두고 떠날 수 있는 용기 있는 분들이 있습니까? 여기 가운데 내가 죽음을 앞두고 있다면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놔두고 떠날 용기가 있는 분이 있을까요? 아니면 반대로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 보낼 용기가 있을까요? 아무도 사랑하는 사람과 이별하는 것을 쉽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죽음 앞에 오히려 새로운 시작이 열리게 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우리 앞에 있는 고난이 오히려 새로운 시작이요 하나님을 더욱더 경외하는 놀라운 기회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말할 수 없는 고난이라고 생각되는 그 죽음이, 그 죽음이라는 고난 가운데 오히려 우리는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오히려 우리가 죽음이라고 하는 단어 때문에 천국의 소망이 있는 귀한 백성들인 줄 믿습니다. 이 죽음의 고난 앞에 믿음으로 선포하는 한 사람이 있어요. 제가 이 얘기를 하기 위해서 이 죽음이라고 하는 아픔을 생각해 봤습니다. 이 죽음이라고 얘기하는 거니까 굉장히 우리 성도님 마음이 무거워지죠. 그러나 우리는 다 같이 천국의 소망이 있는 줄 믿습니다. 저라고 뭐 앞으로 창창한 미래가 있다, 뭐 그러니까 앞으로 뭐 젊으니까 앞으로 뭐 미래가 뭐 아주 오래 살 거, 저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부르시면, 하나님 부르시면 그때가 시작이에요. 아, 하나님께 나를 찾으시면 그때가 시작이라는 것을 저는 믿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신약에 보면 이 말씀을 실현한 사람이 있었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죽음 앞에 고난을 믿음으로 선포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바로 마르다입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마르다는 마리아와 함께 예수님을 초대했을 때 음식을 분주해서 차리다가 마리아는 도와주지 않고 마르다가, 아, 예수님 저 마리아를 좀 얘기해서 같이 좀 이 분주한 것을 협력할 수 있도록 좀 해주세요 라고 했다가 마리아를 칭찬하신 예수님 앞에 약간의 핀잔을 받은 사람이 바로 마르다입니다. 근데 이 마르다가 정말 사랑하는 오라버니 나사로가 죽게 되었습니다. 이때 믿음으로 고백하게 되는데 어떻게 믿음으로 고백하게 되냐면, 나사로가 죽기 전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 오라버니를 고쳐달라고, 이 오라버니를 치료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런데 진짜 그 사랑하는 오라버니가 어떻게 됐습니까? 나사로가 죽었어요. 죽게 되었습니다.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이 세상을 떠난 것이에요. 이때 나사로가 죽은 지 며칠이 되었습니까? 나흘, 사일이나 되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오셨어요. 아니, 진작에 예수님 오시라고 초대를 했는데 왜 지금 그때 오신 것이 아니라 사일이나, 이 오빠가 죽은 지 사흘이나 지난 다음 나흘이나 지난 다음, 사일이나 지난 다음 오셨습니까? 라고 마르다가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마르다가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즉 사랑하는 사람이 떠나보내는 이 아픔을 내가 겪지 않고 오빠도 그렇게 죽음으로 우리가 이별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니 그때 오셨더라면 우리가 이런 아픔을 겪지 않았을 것입니다. 라고 하면서 한탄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약간의 원망을 담고 예수님께 얘기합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아 그래 그럴 수 있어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랑하는 오빠가 죽었기 때문이죠. 그 어려움이 이 원망과 한탄이 담겨 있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마음은 누구나 같지만 이 다음은 다른 것입니다. 이런 소망 없는 이 상황 가운데 마르다가 다음에 예수님께 이렇게 이어서 얘기합니다. 우리 이십이 절 말씀인데요. 이십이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할렐루야. 비록 우리가 생각할 때 늦었어요. 어려워요. 아유 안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나 지금 마르다의 고백은 참으로 놀랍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이 사 일 전에 왔다면 우리 오빠가 죽지 않았을 것이지만 지금 죽었지만 지금 아픔을 겪었지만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면 하나님께서 주실 줄을 믿나이다라고 고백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늦는 일이 없습니다. 후회할 일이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지금 내가 하나님 앞에 붙들림 받고 기도하는 귀한 백성들, 그런 백성들이 필요한 것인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늦었다고 할 때가 지금 기도할 때인 줄 믿습니다. 마르다는 지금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이제라도, 이제라도 주님께서 구하시면 하나님이 주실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주실 줄은 무슨 형입니까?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고백하고 있는 미래형입니다. 미래형. 지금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마르다가 지금 고백하고 있는 순간에 뭔가 해결되지 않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믿고 간구하면 하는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면 될 거라고 확신하면서 미래형으로 예수님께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르다는 그러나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전 것은 다 지나가고 그러나라고 고백하면서 지금 예수님이 늦었지만 그러나 예수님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라고 고백하고 있다는 것이죠. 지금 현실은 오빠인 나사로가 죽었어요. 지금 예수님이 기도하시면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을 미래형으로 소망하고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분명 원망스러운 상황입니다. 분명 어려운 상황입니다.
근데 마르다는, 마르다는 지금이라도 예수님 기도하시면 하나님의 뜻으로 역사하신다고 고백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어떤 상황이든지 지금 믿음으로 고백하기를 축복합니다. 어제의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지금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그 믿음 변치 마시고 흔들리지 마시고 지금 기도해 보십시오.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그때를 기다리고 계시는 것이죠. 너희들이, 우리들이 얼마나 빠르게 두 손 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그 순간을 우리 하나님 기다리고 계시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은 이미 손을 우리에게 내밀고 계시는지도 몰라요. 그러나 우리가 그 손을 못 잡고 있는 것이죠. 지금 우리 예배 가운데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손을 붙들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손을 붙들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 가운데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소망이 열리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그 말을 듣자마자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참으로 놀라운 말씀이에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할렐루야. 우리 꿈꾸는 교회가 다시 살아나리라. 우리 성도들이 다시 살아나리라. 우리의 믿음이 다시 살아나리라. 우리 꿈꾸는 교회가 다시 살아나리라. 성도님들의 가정이 다시 살아나리라. 우리 주님 그렇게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그러니 지금 우리가 주님 앞에 붙들고 주님의 은혜를 믿고 간구한다면 다윗이 지금 미친 척하고 있는 아픔이 있지만 결국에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것이다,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 그런 인도하심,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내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우리가 좀 전에 이 나사로 얘기하기 직전에 죽음이라고 하는 생각을 할 때 아무도 아무나 아멘하는 분이 없었어요. 왜 그럴까요? 그만큼 죽음이라는 단어가 그렇게 어려운 단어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어려운 단어를 역전시켜 주시고 부활시켜 주신 것입니다. 마르다가 미래형으로 확신하며 예수님께 고백했더니 예수님께서 살아나리라, 우리 영혼을 살아나리라 라고 선언하고 계시는데 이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오늘 바울 사도는 어제, 오늘 그리고 내일을 이렇게 고백하는 구절이 있어 우리 성도님과 함께 이 말씀을 읽어보고, 읽어보고 싶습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 말씀을 읽고 말씀 맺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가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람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내가 나 된 것은, 즉 과거에 내가 된 것은 누구의 은혜라고 된 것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수고는 하나님께 하고 있는 수고고, 이제 앞으로도 영원히 어제도 그랬고 오늘도 그랬고 앞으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어디 속에 있어야겠습니까? 어디 상황 가운데 있어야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고 하나님과 하나님의 은혜 안에 항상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전에도 그랬지만 지금도 그렇게 하십시오. 지금도 그렇게 했다면 앞으로도 그렇게 하나님 앞에 붙들림 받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것이 무엇이냐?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 하나님이 어제나 오늘이나 그리고 내일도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믿는 그 믿음이 진짜 믿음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주간 사시면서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으로 다 같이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